Well, the smoke settled down when you appeared.
나만의 스타. 예예예예예예.
Your face, it made my vision crystal clear.
아, 여기 코스모스.
와, 예쁘다.
My
가을가을한데?
음.
That's alright with me, 'cause now there's somewhere else I gotta be.
유성.
티비.
Well, even if I met
우와.
이거 고창 읍성에서는 한복을 무료로 대여를 해주는데
you in another life, still feel like
오.
한복을 입고 이렇게 읍성을 거닐어 볼 수가 있어요.
맞아요.
우와, 한복 종류도 엄청 다양하다.
그렇네.
아동, 여성, 남성. <laughs> 야, 안에까지 다 있다.
음.
탈의실도 갖추고 있고.
액세서리랑 신발도 빌려줘.
이곳은 대한민국 삼 대 읍성 중에 하나인 고창 읍성이에요.
맞아요.
조선시대의 읍성인데 여기 둘레가 무려 일 점 칠 킬로미터가 된다고 해요.
오.
읍성 중에서 이렇게 방어의 느낌이 완벽하게 나는 읍성은 지금 처음 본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벽돌로 쌓은 석성인데 읍성으로서는 거의 완전한 상태로 보존이 되어 있다고 해요.
오.
It's classic in
와, 여기 들어오자마자 입구에 이렇게 전통놀이 체험존이 있어.
어, 우와, 대왕유시야. 우와, 여기 전통 의상도 대여해서 무료로 입어볼 수가 있네. 우와, 모기까지.
감히 나한테 도전을 해! 칭칭칭! <laughs>
혼자 잘 논다.
이렇게 의상 체험이 무료인데 이렇게 입고 포토 찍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laughs> 어. 퀄리티가 고퀄이야.
그치?
어, 들어갔잖아.
어, 실패!
하나라도 넣어봐.
와, 와이프 이렇게 성곽도 걸을 수 있네.
이렇게 둘레를 한 바퀴 뺑 도는데 삼십 분이 소요된대요.
음.
이렇게 성을 밟고 걷는 거를 답성놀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이곳에서는 머리에 돌을 이고 한 바퀴 성을 돌면은 발병이 낫고 두 바퀴 돌면은 무병장수하고 세 바퀴 돌면은 극락에 간다고 했대요.
아, 와, 이게 성곽이 엄청 아찔아찔하게 생겼네.
이 폭이 좁아요. 그리고 높아서 더 무서운데 이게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쌓은 성곽인 만큼 이 높이가 사 미터에서 육 미터나 된다고 해요.
어, 그치. 우와, 진짜 높구나.
어, 전망이 아주 탁 트여서 좋구만.
우와.
<laughs> 여기서 시내가 다 보여요. 조망하기 좋아.
오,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 야경 명소로도 유명한데 성곽을 따라서 불빛이 들어오거든요.
음.
그러면 이 도시의 불빛까지 더해져서 야경 보기에 참 좋겠죠?
맞아요, 맞아요.
담양에 가지 않아도 여기 고창 읍성에 맹종죽림이 있어요.
오,
완전 이렇게 뜻밖의 선물처럼 이렇게 울창한 대나무 숲을 볼 줄은 몰랐어요.
진짜.
다른 곳보다 엄청 굵어요. 이거 봐봐.
나무통이 왜 이렇게 굵어?
그러니까.
장난 아닌데?
네.
여기 야간 명소로도 유명하다 보니까 이 안에도 조명으로 해놨네.
음.
이곳이 드라마 촬영 장소로도 아주 유명한데 지금 완전 애청해서 푹 빠져있는 연인 드라마 촬영 장소도 이곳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죠.
오.
<laughs> 이곳은 고창 고인돌 박물관이에요.
와. 맞아요.
세계에서 고인돌 유적지가 가장 많은 곳이 이곳 대한민국의 고창이라고 합니다.
오. 오.
그래서 고창의 특징을 우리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이 박물관에 왔는데,
이곳은 우리나라 최초의 고인돌 박물관인데 청동기 시대의 유물과 생활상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와, 어. 아, 네.
오.
멀티 스크린!
어, 그렇네.
와, 되게 입체적이다. 청동기 시대에 고인돌을 옮기던 모습인가 봐요.
우와. 아, 그렇네.
그 무거운 돌을 밑에다가 목재를 두고 이렇게 끄는 거구나. 도르래 역할.
음.
이곳은 미디어 아트 활용을 진짜 적극적으로 하는구나.
맞아.
어딜 봐도 지금 멀티 스크린.
아, 그렇네.
청동기 고인돌 브이알 체험도 해볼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세계 유산이 있는데 여기 있다, 고창!
아, 그렇네.
고인돌! 이천 년도에 등재됐다고 해요.
오.
자랑스러운 한국의 세계유산입니다. 이곳 삼 층은 체험학습실이래요.
오.
여러 가지 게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오. 아, 저기 있다.
아, 내가 색칠한 거북이야.
오, 와이프가 치니까. 오, 이쁜데?
오, 여기 쓰리디 영상도 볼 수 있대요. 어떤 영화일까?
오, 한번 가봅시다.
<laughs>
와이프 여기 모로모로.
제가 실제 고인돌 유적지를 보려고 이 열차를 타고 갈 거예요.
어, 가봅시다.
야, 신난다.
오, 이런.
도보로 가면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를 이 모로모로 열차를 타면 삼십 분 정도 소요해서 관람할 수가 있어요.
어.
고인돌 유적지는 총 육 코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렇게 타고 가니까 안내 설명도 해주시네.
아.
오, 진짜 고인돌 진짜 많다.
오, 그렇네.
세계에서 고인돌 가장 많다 그러더니 맞네. 이거 봐. 그냥 보면 바위 같아.
어떻게 보면 이게 다 무덤이잖아. <laughs> 예, 살랑살랑 이렇게 바람 맞아가면서 보니까 좋은데. 와이프 이제 일 코스. 아.
아, 이곳에서 십 분간 정차해서 유적지를 직접 관람할 수가 있어요.
우와.
여기 우리 가장 큰 고인돌 어딨지?
이거 엄청 크다, 이것도.
어, 받침돌 있네, 이거.
어. 와.
여기 일 코스에서는 고인돌의 형태가 다양해서 고인돌의 변화의 과정을 보여준대.
음. 아.
그래서 이쪽에 세워서 관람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건가 봐요.
아, 그런가 보다. 우와.
얘는 진짜 우리가 교과서에서 보던 그 고인돌 맞아요.
어, 맞아.
<laughs> 다리가 네 개 있는 바둑판식 고인돌.
오. 이게 지금 탁자식 고인돌이래.
우와, 여기 밑에 관 들어가는 데인가 봐.
오, 딱 그 사이로.
어.
신기하다.
진짜 고인돌들이 엄청 따닥따닥 밀집되어 있네.
어, 그렇네. 우리도 탑니다.
이곳 삼 코스에서 오 분 정도의 하차 시간을 줘서 내렸는데 여러분 모로모로 기차 꼭 타세요. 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아주 효율성이 좋습니다.
어, 이곳 고창에는 오백여 개의 고인돌이 있다고 해요.
아, 와, 진짜 많다.
와, 진짜 사방으로 깔려있어.
어.
와이프 이쪽은 죽림 선사마을.
이 야외 전시장에 선사시대에 이렇게 움막이나 집 형태를 해놔가지고 관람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네.
집 틀의 내부 구조를 볼 수가 있네.
음.
크게 뭐 있지는 않아요. <laughs>
<laughs> 와이프 엄청 큰 움막이 있다.
아, 여기 안에 전통놀이가 있구나.
아, 진짜? 이거 봐, 퍼즐 맞추기, 퍼즐 맞추기. 어렵네.
이곳은 천년 사찰인 선운사예요.
맞아요.
전북에서 가장 유명한 절인데 백제시대 오백칠십칠 년도에 창건된 절이라고 해요.
오, 우와.
역시 절에 오면 볼 수 있는 사대 천왕이 이렇게 있어요.
어,
어, 여기 악기 드신 분도 있다.
그렇네.
잡기를 물리쳐준다는 사대 천왕이잖아요. 선운사는 문화재가 많은 절로 유명한데 이 대웅전도 보물이고
사방일시소멸 만사여의원만
저 앞에 석탑 보여요?
어, 아,
저것도 문화재예요.
공통지대원.
우와.
이곳은 보물인 금동지장 보살 좌상이에요.
어,
이곳 만세루에서 오늘 무료로 차도 마셔볼 수가 있대요.
오,
시작부터 럭키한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오,
어, 이렇게 멋진 절에서 이 보물 장소에서 맛있는 차 한잔 마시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완전 이게 힐링이지.
엄청 맛있어.
선운사에는 동백나무도 천연기념물로 엄청 유명한데 무려 수령이 오백 년이나 되고 삼천여 그루 정도가 분포하고 있다고 해요.
오,
절이 넓고 가을이 왔음을 바로 보여주는 것 같네. 여기 선운사 절 바로 옆에 이렇게 녹차밭이 대규모로 있어요.
맞아요.
지금 이곳은 두 번째 방문인데 이렇게 녹차밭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와, 진짜 울창한데?
<laughs> 이곳은 고창 청보리밭이에요. 지금은 밭을 갈아엎어가지고 황량하지만 봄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청보리 밭으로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름에는 해바라기, 가을에는 저렇게 메밀꽃.
맞아요. 오,
한켠에 아직 메밀밭이 남아있어요.
우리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우와,
와, 영상에서 봤던 그 도깨비 씨가 나오던 오두막이 지금 보여요. 왜 이렇게 정겹냐?
어,
왜 이렇게 반갑냐?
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처음 보는데도.
우와,
이렇게 파종 시기를 달리해가지고 여기 이 구간만 그래도 메밀꽃이 남아있어서 늦게 관광을 오시는 분들한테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laughs> 기회를 제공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지금 완전 예쁜 메밀밭. 자, 저 오두막 문을 통과하면
통과하면
짜잔! 황량한 허허벌판.
이거 뭐야?
<laughs> 나 공간 이동했어.
아, 완전 공간이 되겠네.
공간 이동이지. <laughs> 도깨비 씨가 나타나서 메밀꽃 한 다발 줬으면 좋겠다.
<laughs> 아니!
<laughs> 나의 도깨비 씨는 오빠면 되잖아.
<laughs> 아, 그런가? <laughs> 와이프!
어, 이곳은 일몰이 아름다운 구십호 해수욕장이에요.
맞아요.
이곳에 바다에 되게 재미난 특징이 있는데 썰물 때 갯벌이 차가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단단하다고 해요.
음. 아. 이곳이 완만한 경사와 고운 모래로 피서지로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어. 어. 진짜 여기 갯벌 봐봐. 진짜 경사가 완만해서 그런지 파도가 엄청 잔잔해요.
오, 그렇네.
이렇게 거의 수평으로 이렇게 이렇게 쳐.
오.
아, 오늘 구름 때문에 일몰을 제대로 구경할 수 없어서 너무 아쉽네.
어, 그게 제일 아쉽다.
그래도 여명이 깔렸어요. 붉게 붉게.
아.
요즘 야경 맛집으로 뜨고 있는 동호 해변이에요. 여기 밤이 되면 예쁜 조명을 쏜대요.
오.
우리 한번 가볼까요?
오, 우와.
반딧불이 있는 것 같아. 또 너무 예쁜데?
오.
우와, 밤에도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조명을 쏘니까 저녁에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어요.
와, 진짜 아이디어다.
어, 이렇게 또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되네.
어, 그렇네.
이곳 동호 해수욕장은 몇백 년 된 해송나무 때문에 캠핑하기에도 아주 좋고 이것이 염분이 다른 해수욕장들보다 높아서 피부병 환자들에게 좋다고 해요.
오.
와, 진짜 다양한 모양으로 바뀌니까 사진 찍을 맛이 나네.
오, 그렇네.
<laughs> 인생 사진 지금 백만 장 찍어야겠다.
I just wanna settle down with you.
나만의 스타, 예예예예예예. 이로써 낮과 밤의 경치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밤에도 낮에도 언제 와도 좋을 만한 곳입니다.
맞아요.
늦은 시간 캔내게.